네, 이요셉 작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네, 어떤 수업을 이제 어떤 내용을 할까라고 이제 한번 소개해달라고 해서요. 저도 어떤 내용을 강의하고 같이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은 항상 이제 누가 참여하는지 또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그 사람에 맞춰서 강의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박사 수준인데 제가 초등학교 수준으로 가르쳐서는 안 되니까 그렇죠. 그런데 제게는 사진이 언어와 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또 하나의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을 시각적으로 표현함으로써 효과적으로 뭐 전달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언어와 같은데, 작년에 우리 그 슈퍼 블루문이 한번 떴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슈퍼 블루문이 뜨고 난 뒤에 제 아들이 막 사진을 찍어보려고 애쓰는 거예요. 그런데 잘 찍어지지가 않는 거죠. 그래서 막 찍어보다가 아빠 이게 14년마다 한 번씩 14년 뒤에 오는 달인데 이게 잘 찍혀지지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발코니에 가서 창문을 열고 찰칵해서 찍으면서 제가 아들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면 이거는 밤이기 때문에 카메라는 이 밤을 아, 지금 너무 어둡구나, 조금 밝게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약간 흐리멍텅하게 나오는데, 그냥 밤에는 지금은 밤이니까 밤을 밤답게만 담아줘라는 명령어, 우리의 여러 가지 조작법을 통해서 이렇게 찍으면 이런 사진이 나와 라고, 벌써 나왔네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찍었었어요. 그러면서 소명이가, 제 아들 이름이 소명인데, 소명이가 아빠 사진을 왜 이렇게 잘 찍었어? 그래서 아빠 작가잖아 <laughs> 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들이 아, 뭐 이렇게 그제야 이제 아빠와 작가의 여러 가지 정체성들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사실은 이 사진은 되게 그냥 평범하게 그냥 일상적으로 찍은 사진이에요. 아, 이 사진은 그냥 이렇게 찍으면 되는구나. 누군가에게는 이런 사진들이 더 가치 있고, 나는 이런 사진들을 이렇게 찍고 싶어. 나는 아이슬란드에 가서 빙하를 찍고 싶어. 난 이런 사진들이 나에게는 담고 싶은 사진이야 라는 사람들이 있고요. 한 장만 넘겨주시겠어요? 이 사진은 저희 아이 어렸을 때 제 엄마랑 제 아내랑 같이 역에서 뽀뽀하는 사진이 예뻐서 이렇게 찍었어요. 이런 사진은 제게는 이런 사진들이 아, 예쁘다, 가치 있다, 아름답다, 행복하다 라고 하는 사진이라는 거죠.
그러니까 각자가 내가 좋아하는 사진들이 다 다를 텐데 내가 좋아하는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를 생각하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일상들을 어떻게 담으면 좋을까, 또 내 지난 사진들을 어떻게 결정하고 고를 수 있을까 라는 것들을 좀 고민할 수 있는 사진이 아닐까 싶어요. 그리고 <laughs> 아까 마지막에 이제 최정원 대표님이 나는 거기에 관여한 적이 없는데? 라고 하셨잖아요. 요 강의는 철저하게 <laughs> 최정원 대표님이 관여하신 100% 관여하신 클래스예요. 그래서 그 다음 한번 보여주시면 글자는 작아서 보이지 않을 텐데요. 강의 그 리뷰예요. 강의 리뷰인데 뭐 별 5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내용이 작아서 보이진 않을 텐데 여기에 자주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모든 강의가 그 좀처럼 열리지 않는 강의가 열려서 너무 뭐 좋았다 라든지 모든 강의가 빠르게 마감되어서 또 언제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내용들이에요. 이 내용은 제 강의를 꼭 들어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<laughs> 저도 그 뭐 1년, 2년, 뭐 길면 한 3년에 한 번 그냥 그 시간을 딱 내서 여는 건데 최정원 대표님의 <laughs> 관여로 열게 되어서 그래서 그 수업에 만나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